하나 안녕.
때 정도 밤에 사람들 없을 때만 밖에 나가고 데이트할 때 가끔 나가고 뭐 밥 먹을 때 가끔 나가고.
밥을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만들면 되나봐요. 완성! 다 됐다.
어렵네. 근데 이거 양을 조절을 못하겠어. 그리고 250. 이게 그런 맛이 느껴지. 손맛이 또 다르고.
손맛이니 뭐 별을 얘기 다 나왔는데 선생님 앞에서 모든 맛있잖아요. 별 얘기 다 나오고 다 했는데 간장 자체가 다르.
그래봤자 이만큼 양밖에 안 나오네요. 이걸로 하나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실온에 두고 이제 그거 해서 먹으면 돼요. 물을 넣을 거예요. 짬뽕 우동.
것 같은 그런 힐링감을.
6월달 책이고요. 지금은 저기에 선풍기가 틀어져 있어서 바람 소리가 사랑사랑 들릴 거예요. 지금 처음 읽는 거여가지고 어떤 내용인지는 모르겠어요. 이 책에 이렇게 사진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는데 참. 그리고 지금 첫 번째 이야기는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. 엄마가 옛날에 경주 가서 샀던 책갈피이고요. 매조문이라고 써있어요. 이거는 꽂고 저는 이제 너무 졸려서 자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자요. 안녕. 여러분 안녕.